청남 권영한의 이야기. 이 시간에는 궁궁이, 다시 말하면 천궁에 관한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. 어떤 사람이라도 꽃을 보고 성을 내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. 아름답게 피어 밝은 웃음을 던져주는 꽃은 실로 우리 정서생활에 없어서는 안 될 귀중한 동반자라고 생각합니다. 모양도 색깔도 다양한 꽃에는 꽃마다 다른 아름다운 이야기가 깃들어 있습니다. 여기서는 내가 지금까지 90살 넘게 살아오면서 보고 들은 그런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오늘은 천궁, 즉 궁궁이에 대한 이야기를 한다 그렇습니다. 이 풀은 이름도 많아 궁궁이, 운초, 천궁이라고도 하며 어린 잎은 식용으로도 한다고 하는데, 아무래도 궁궁이는 단오 때 여인들 머리 위에 꽂혀 향기를 품어낼 때 가장 그 가치가 돋보일 때라고 생각합니다. 지금처럼 좋은 비누나 화장품도 없던 시절, 또한 목욕시설도 불편한 시절, 아무리 가꾸어도 고된 일로 땀에 찌들은 부인들에게는 좋지 못한 냄새도 나기 마련이랬습니다. 그런데 1년 중 가장 향기가 충천하다는 단오가 되면 창포에 머리를 감고 궁궁이를 머리에 꽂으면 한결 한기로워지는 것은 분명하고, 그 산뜻한 모습으로 사랑하는 사람의 가슴에 안기었을 것입니다. 한국, 중국, 일본 등지에 분포한다고 하는데, 일본 사람들이 궁궁이를 머리에 꽂는 것은 나는 아직 보지 못했습니다. 내가 중학교 2학년 때 8.15 해방이 되었으니까 14년 동안 일본 사람이 우리나라에 와서 사는 것을 직접 보았습니다. 누가 말하기를 궁궁이의 뿌리를 쌀 씻은 물에 담갔다가 말려서 보드랍게 가루를 내어 꿀로 절였다가 한 번에 3 내지 4g씩 하루 3번 식전에 먹으면 건강에 아주 좋다고도 합니다. 우리 집에는 큰 화분에 궁궁이를 심어 단오 무렵이 되면 잎을 잘라서 신문지에 싸 옷장에 넣어두는데, 그리하면 옷을 좀치는 좀벌레도 달려들지 않고 향기도 좋아 오래오래 전부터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궁궁이는 내가 참 좋아하는 식물입니다. 한방에서 궁궁이는 흔히 사물탕, 즉 당귀와 천궁과 숙지황과 백작약, 그걸 따른 것을 사물탕이라고 합니다. 사물탕의 구성 재료로서 여성들이 평생을 아끼며 가까이 해야 할 상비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
사물탕은 몸에 뭉친 어혈을 풀어주고 피를 만들어 혈액순환을 도와주는 도와 두통을 비롯한 모든 통증을 가시게 한다고 합니다. 이 좋은 약초 천궁을 정원에 심으려면 빗물이 고이는 습한 곳을 피하고 배수가 잘 되고 양지 바른 곳을 골라야 합니다. 건강하고 늘 젊은 여인의 미소를 오래오래 보려 하면 집 한쪽에 궁궁이를 심어라 하는 말이 전해오고 있습니다. 아파트에 사는 분들은 주거 형편상 텃밭에는 심지 못할 망정 화분에 심거나 1년에 한 번 단오 때라도 궁궁이 한 포기 사서 사랑하는 여인의 머리에 꽂아주는 낭만의 풍습은 오래오래 이어갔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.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은 천궁에 대한 이야기, 궁궁이에 대한 이야기를 하였습니다.